주변 사람 찡그리게 만드는 외제 스포츠카의 과장된 배기음. 명백한 불법입니다. 어떻게 저런 굉음을 내면서 도심을 버젓이 운행할까 싶었는데요. 불법과 꼼수가 숨어 있었습니다. 윤우리 기자입니다.
이른바 슈퍼카로 불리는 고급 외제 스포츠카가 소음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배기관을 뒤지자 깊숙한 곳에서 철수세미 두 개가 나옵니다. 소음을 감소시킬 수 있는 장치입니다. 카센터를 운영하는 쉰한 살 정모 씨 등 다섯 명은 지난 이천십 년 유월부터 최근까지 슈퍼카의 소음 감소 장치를 달아주는 일을 전문적으로 벌여 모두 사억 원을 챙겼습니다. 온갖 슈퍼카가 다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 가운데 국내 소음 기준을 통과할 수 있는 차는 한 대도 없습니다. 국내 소음 기준은 칠십사 데시벨이지만 수입 슈퍼카는 유럽의 소음 기준인 칠십오 데시벨에 맞춰 생산됐기 때문에 정 씨 등은 소음 인증 검사를 통과하고 난 뒤에는 껴뒀던 철수세미 등을 제거하고 원래 상태대로 차량 소유주에게 돌려줬습니다.
네, 저희는 원스톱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구매자들이 원하는 차 찍으면은 구매하고 소음 인증 업체 연결해서 검사까지 통과시켜주는 거죠.
또 이들은 더 큰 소음을 원하는 구매자에게는 사제 소음기를 달아주기도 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최고 소음이 백이십 데시벨을 넘나들었습니다. 고막 손상 등 인체에 치명적 위험을 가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경찰은 소음 인증 대행업체 대표 다섯 명을 불구속 입건하고 슈퍼카 소유주 마흔한 명 등 모두 쉰 명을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티비조선 윤우리입니다.